제가 소개해드리는 콘텐츠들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전달의 목적임을 밝히며 금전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적절한 선택과 판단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마이닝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채굴코인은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채굴코인 top5 안에 드는 비트코인 레전드인데요. 비트코인 레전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암호화폐 대장 비트코인과 비슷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둘은 어떤 차이점이 있으며 과연 채굴계의 레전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오늘도 여러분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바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비트코인 레전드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비트코인과 달리 NFT 아바타 메타버스 게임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NFT P2E용 암호화폐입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은 BCL 코인을 채굴하는 세 가지 방법인 3earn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Mine to Earn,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이닝입니다. 이는 홈페이지 내에서 24시간에 한 번씩 버튼을 클릭하는 방식으로 현재 시간당 2.5 BCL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Make to Earn, 본인이 직접 NFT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이익을 얻는 방식인데요. 이 점은 많이 생소하시죠? 비트코인 레전드는 신기하게도 자신의 얼굴을 캐릭터화하고 이를 custom하여 NFT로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으로는 Play to Earn, 간혹 소개해드린 P2E입니다. 마블 어벤져스를 모티브로 영감을 받은 비트코인 레전드는 P2E 게임을 제작하여 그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히어로 NFT 카드를 통해 메타버스 게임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현재 유저들에게 생태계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인 BCL을 채굴할 여러 기회를 제공해주는 것 같습니다. 또한 BCL의 총 공급량을 살펴보자면 발행량은 110억 개로 그중 62%인 68억 개를 채굴에 따른 보상으로 책정했다는데, 이는 지속적인 소각을 통해 토큰에 대한 가치를 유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 최근 비트코인 레전드는 mainnet을 ERC20에서 BEP20으로 옮겼는데, 높은 가스 비용과 느린 처리 속도를 해결하고자 선택하며 이런 모습은 유저들에게 보다 편리한 시스템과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되어 있으며 이번 연도 내에 엘뱅크 거래소를 비롯한 다수의 상장을 계획 중인 비트코인 레전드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오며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